저를 사랑하시나요?
사랑하죠.
정말요? 알겠습니다. 넘어가.
그러니까 같이 사는 거 아닐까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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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! 뭐가 그렇게 쉽지 않으니? 형이 어려워? 형이 불편해?
아니, 불편한 게 아니야.
우리, 우리 일 년이 넘어서 이게 나 형이 불편하다는 거야 지금?
아니, 나, 아니, 나, 아니. 어,
아, 아, 가만히 있어, 가만히. 아이씨. 나 가만히야, 나 가만히 있어.
오, 씨.
아이씨, 뭐해?
왜 내려?
아, 왜 올려?
내 형 복부 보고 싶어 한단 말이야.
복부겠지.
<laughs> 맞아.
나 귀찮게 하지 마.
우리 예인이 언제쯤 포도주를 형제 눈을 부라리고 일로 와 임마! 일로 와 임마! 이리 따라와. 들어가서 뽀뽀 벌 좀 받아야겠다.
진짜 최악의 벌이다.
어때? 아메리카노 원액 마시는 남자.
아,
섹시하네. 섹시하냐?
아,
형도 그만 좀 해.
머리 상했어, 만지지 마.
형 그만 좀.
아, 내 머리.
아기빵 반죽해야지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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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사춘기 왔냐?
아, 죄송합니다.
아, 이렇게 또 착한 동생 없다.
그러니까 야, 이엘라.
어.
뭐 먹고 싶어?
어. 아니, 고마워서 비싼 거 준 거지.
아, 다 껐네 이엔이.
별거 아니야. 아, 내가 금발해, 금발했을 때 얼마나 칙칙했는 줄 알아?
잘 어울렸지.
아.
바뀌었어요.
어.
저희는 저희 스키즈 아, 너 이제 한 살.
그럼 한 살 정도 되나요? 아, 나, 나, 깨밌다.
아궁빵.
아궁빵이 뭐야? 이게 아궁빵이야?
이게 아궁빵이야.
이것도 있어.
야, 저기는 너가 먼저 들어와야지. 깜짝 놀랐잖아.
제 멤버들 언제 올까요? 멤버들 보고 싶어요. 자, 대창 무 봐라. 음.
나 나왔어?
아니, 저리 가.
아니야. 어, 시끄러. 와우.
어때, 좋아요?
좋아요.
어, 좋아요?
오뽀.
아, 싫어.
알았어. 어, 왜 이렇게 땀이 나지?
왠지 알아?
내가 너무 핫해서?
맞아. 싫다. <laughs> 왜 싫어?
What's your feeling? How are you feeling? 근데 뭔가 타면서
제발.
밥 먹고 가. 주물러줄게. 시원하지?
응. 아.
내 거야.
아니야.
새로 하는 건 줄 알았어. 새로 하는 건 줄 알았어.
운동하고 나서 형한테 주먹을 주고.
괜찮아요. 이러지만 않으면.
저희는 이제 샌프란시스코로 넘어갑니다. 다시 한번.
물어보는 사람, 물어보는 사람이라길래. 아. 어우, 내 팔은 안 돼.
아, 자 이제 그러면 상체 관리를 들어가 보겠습니다.
불안합니다.
아니. 발 마사지, 발 마사지 해주는 아이엔.
너무 집중하고 계셔.
어, 어.
아. 보지 마. 아, 동생들 중에 내가 최고여야 돼.
스테이가 좋아해주니까 되게 좋네.
네, 준비했네.
Yangjeongin, 양정인, 양정인. 내 이름은 양정인.
양정인.